어?
다, 을락, 말락, 다을락, 말락.
다, 를, 타,
빨간 사과가 높다란 나뭇가지에 대롱대롱 달려있어요.
있다.
음메 음메 지나가던 얼룩소가 빨간 사과를 보았어요. 우와, 맛있겠다.
다가 맛있겠는데.
사과 맛있겠지.
아까 전에, 아까 그, 오늘 학교에도, 어, 초코파이 있었어.
초코파이 있었어?
초코파이, 긴 초코파이.
우와, 그럼 이번에 사과를 먹어볼까?
응.
얼룩소요. 무슨 일이니?
거기 유치원이야.
꿀꿀 돼지와 꾀꾀고리가 달려왔어요.
이것도
얘들아, 나 좀 도와줄래?
사과를 도와줘야 되는데.
어, 낑낑, 영차 영차. 모두들 힘을 냈지만 빨간 사과에
토이 질러서 사과가, 토이 질러서 사과가 떨어지는데.
<laughs> 빨간 사과에 닿을 수 없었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사과, 나 사과, 나 사과 높은데 딸 수 있어. 어떻게 나면 사다리 말고, 사다리 무서우면 말고, 사다리 안 무서우면 사다리 올라가서 하고, 그리고 사다리 무서우면 그러면은 어 나무를 세게 세게 흔들으면 사과가 떨어진대.
우와, 그래?
어,
그럼 얘네들은 사과를 어떻게 따는지 한번 보자. 여기 읽어야지. 자, 무슨 일이니?
나 봤는데.
때마침 찍찍쥐와 야옹야옹 고양이가 친구들을 찾아왔어요. 얘들아, 우리 좀 도와줄래? 낑낑, 영차, 영차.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쥐와 고양이는 힘을 냈지만 빨간 사과에 닿을 수 없었어요. 시우 그림 한번 볼까?
응.
빨간 사과가 꼭 햇님 같다, 그치?
어, 어 여기 불빛 나니까.
어.
음.
자, 볼까? 무슨 일이니? 꼬꼬댁 암탉과 삐약삐약 병아리도 친구들을 찾아왔어요. 얘들아, 우리 좀 도와줄래? 낑낑?
내가 다 볼 수 있는데, 뭐야 다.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영차, 영차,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암탉과 병아리들은 힘을 냈지만 빨간 사과에 어,
봉아는, 봉아는, 어, 사과를 다 볼 수 있어.
아, 이제?
잡을 수
뭐야 다.
아, 이제 알겠다. 동, 동물, 여기, 요만큼.
없었어요. 빨간 사과에 닿을 수 없었어요.
봐봐. 요만큼 올라가서, 그래서 딱 누르면 되겠지.
음, 무슨 일이니? 그때 개미들이 슬금슬금 쪼르르르 기어왔어요. 얘들아, 우리 좀 도와줄래? 아, 개미들이 출동했어요.
개미를 간지럽게
간지러워.
슬금슬금 쪼르르르 우후후후 이히히.
하는데. 개미, 어,
간지러워.
어.
내가 잡았어.
어,
개미, 네, 다 봤어.
잡았어.
응.
음. 동물들은 너무너무 간지러웠어요.
요렇게, 어, 개미 다 봤다, 요렇게.
음. 이렇게, 음, 손으로.
돈으로.
우하하, 이히히.
너무 간지러워서 그래.
어, 맞아. 얘들아, 조금만 참아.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돼. 아, 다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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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당탕, 쿵탕, 우르르. 음메, 찍, 찍. 코끼요, 굴, 굴, 픽, 픽, 삐약, 삐약.
엄마.
엄매. <laughs> 얼룩소랑 친구들은 빨간 사과에 겨우겨우 닿을 수 있었답니다.
빨간 다가 하나, 둘, 셋, 넷 있는데?
우와, 우리 시우 잘하는데?
몇 개?